바벨탑 건설. 창 111-32. 바벨탑. 언어가 하나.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피조물로 지으셨으나 이제 이들에게 주신 선물인 언어를 이용해 인류를 나누기로 하셨습니다. 바벨탑 건축을 통한 배교는 인간이 교만해져 하나님께 등을 돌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벨탑을 쌓다. 대홍수 후에 흩어지는 과정에서 강력한 지도자 니므롯이 이끄는 무리가 108-10 한 곳에 정착해 도시를 건설하여 자신들의 명성을 드러내는 기념물로 삼았습니다. 바벨탑도 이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계속 이동하여 땅에 충만하기를 거부하였던 것입니다. 교만한 니므롯과 그의 추종자들은 9장 1절에서 하신 땅에 충만하라는 명령을 거역했습니다. 아무리 쌓아봤자 바벨탑이 실제로 하나님의 거처에 닿지 않을 것이고 탑이 하늘을 대신할 수도 없을 것이었지만 이들은 탑을 높이 쌓아 자신들의 능력을 드러내고 자신들의 명성을 드높이는 기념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교만으로 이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그분의 영광을 훔치려 했습니다. 4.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다. 우리가 7절에서도 우리가 라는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봅니다. 126. 이 복수 대명사는 신성에서 관계의 복수성, 삼위일체 사이의 교제와 의논을 암시합니다. 이 복수 대명사는 완벽한 의견일치와 분명한 목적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바벨탑 사건 때에도 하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똘똘 뭉쳐서 하나님을 반역하는 교만한 인간들에 대해 하나님은 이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흩어지게 하여 각자의 언어를 사용하는 지역에 살도록 하셨습니다. 8절은 땅의 족속들이 어떻게 각기 언어대로 분리되고 배고 홍수 후에 땅에서 나뉘었는지 말해줍니다. 9절을 통해 이스라엘은 어떻게 그처럼 많은 족속과 민족, 언어가 생겨났는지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전형적인 대적 바벨론의 반항적 기원도 알게 됩니다. 105, 20, 31. 셈의 후손. 셈에서 데라까지. 대홍수에서 살아남은 세대 중 셈의 계보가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과 연결됩니다. 그리고 홍수 후에 인간의 수명은 점점 단축되기 시작합니다. 데라는 아들 아브람, 며느리 사래, 하란의 아들인 손자 롯을 데리고 메소보다미아에 위치한 도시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유브라데 강을 따라 북서쪽으로 이동하다가 북부 메소보다미아, 즉 아람에 위치한 교역로가 교차하는 하란에 이르렀는데 31절 행 72-42 118-10 이는 가나안에 들어가는 최상의 경로였으며 이 길로 가면 모든 가족과 가축을 이끌고 큰 사막을 건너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데라는 하란에 머물러 살다가 죽었습니다.